반갑습니다. 티준신입니다. 요즘도 계속해서 유튜브를 시작하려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유튜버죠. 영상을 되게 많이 찍어보고 편집도 되게 많이 해봤는데 이번에는 유튜브 시작할 때 필요한 거, 있으면 좋은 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아, 나 유튜브 시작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카메라부터 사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필요 없다는 거 다들 아시죠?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핸드폰, 스마트폰이랑 셀카봉 그거 두 개만 있으면 유튜브 시작할 수 있어요. 누구나 찍을 수 있고 처음 시작하는데 비싼 카메라 산다든지 뭐 다양한 거 산다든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제 앞에 있는 이거, 이건 하나 구매하시는 거 제가 추천할게요. 그래서 이게 뭐냐? 코미카에서 나온 비모씨라는 무선 마이크입니다. 제가 테크 유튜버 아니면 아이티 유튜버라면 이 코미카 비모 C에 대해서 뭐 성능은 이렇다, 뭐 음질은 어떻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할 텐데, 그거 말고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고 싶은 우리 선생님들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그래서 이거 왜 필요한데? 이걸 유튜브를 먼저 시작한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그럼 셀카봉, 제가 지금 셀카봉이 없는데 이런 거 이런 거랑 스마트폰 그냥 여기 올려서 이렇게 막 찍으러 다니죠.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지금 같은 이렇게 조용한 방 아니면 스튜디오 이런 데서 찍을 때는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여러분 실내에서만 찍을 거 아니잖아요. 이제 밖에도 다니고 카페도 가고 식당도 가고 다양한 데서 찍을 건데 주변 소음이 너무 많아서 내 목소리가 안 들어가거나 너무 작게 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음, 마이크 하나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하고 구매한 게 이겁니다. 아, 이거 전에 그거 구매했어요. 먼지 뭉치 같이 생긴 이 지향성 마이크인데 스마트폰 놓고 셀카봉 들고 그 위에 달고 다녀요. 하, 근데 그거는 <laughs> 차마 차마 못 들고 다니겠더라고요. 이 위에 이렇게 솜뭉치가 달려있고 셀카로 찍고 다니니까 누가 봐도 아, 저 유튜브 찍어요, 저 영상 찍어요 하고 다니는 것 같아서 저는 조금 어렵더라고요. <laughs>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그거 못하고 그 다음 구매한 게 이겁니다. 핀마이크예요. 한쪽 끝을 스마트폰에 꽂고 이제 이걸 목에다가 찹니다. 목에다 차고 이렇게 찍으면서 다녔는데 단점이 있죠. 이렇게 가까이서 말고 멀리서 찍고 싶을 때, 풍경에 내 전신이 같이 나오면서 찍고 싶을 때 찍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 선이 짧아요. 선이 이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구매한 게 뭐냐? 이 친구예요. 선이 긴 핀마이크인데 이게 한 삼 미터 정도 됩니다. 이걸로 이제 풍경이 있는데 제가 전신이 나올 수 있어. 근데 단점은 뭐야? 선이에요, 선. 스마트폰에 꽂고 한쪽은 내가 차고, 이렇게 길게 선이 늘어져 있으니까 가끔 화면에 제 선이 보이기도 하고, 진짜 운 나쁠 때는 셀카봉이나 삼각대에 휴대폰을 놓죠. 그리고 제가 멀리서 찍습니다. 근데 이 선이 안 보이니까 이 앞으로 사람이 지나가요. 잘못해서 제 선을 툭 치고 가면 스마트폰이 엎어져요. 그러면 깨질 수도 있죠. 진짜로 아찔했던 경험이 몇 번 있는데, 아무튼 이 삼 미터 선 풍경에서 찍을 수는 있었는데 아무래도 선이다 보니까 불편한 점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안 되겠다, 무선으로 가야겠다 해서 구매했던 게 이 무선 녹음기입니다.
이렇게 옷에다가 껴서 이렇게 사용하는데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사용하죠. 근데 이것도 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내가 영상에서 녹음되는 거 그리고 이 녹음기에서 녹음되는 거 따로 녹음되죠. 내가 편집할 때 그 싱크를 맞춰야 돼요. 불편합니다. 그런 불편한 작업을 항상 한 번씩 더 해야 되고, 두 번째, 내가 말씀드린 대로 무선이니까 되게 편해요. 편한 건 맞는데 카페, 식당에서 친구랑 같이 영상을 찍을 때, 아마 여성분들이 유튜브 시작한다고 할 때 브이로그 영상 찍으면 그런 영상 되게 많이 찍죠. 친구가 얼굴 나오는 건 조금 부끄러워요. 그럼 목소리만 출연해달라 하고 목소리 나오는데 나랑 같이 카페 가서 얘기하는 거, 수다 떠는 거 되게 많이 찍고, 그리고 남성분들은 인터뷰하는 영상 되게 많이 찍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 녹음기가 제 아래 있죠. 그러니까 내 목소리는 정말 잘 들어가, 뭐 시끄러워도 잘 들어가는데 친구 멀리 있죠. 인터뷰하는 사람도 멀리 있죠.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두 개 산다, 뭐 한다, 뭐 그렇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데 비싸요. 비싸니까 문제지. 그래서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게 이 무선 마이크 코미카 비모씨입니다. 앞에 보여드린 유선 핀 마이크보다 좋다는 건 말씀 안 드려도 알 것 같고요. 무선 녹음기를 썼을 때의 단점, 영상 편집할 때 싱크를 맞춰야 된다. 그리고 친구와 둘이 있을 때 내 목소리만 들어간다. 이거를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이 코미카 비모씨 무선 마이크입니다. 코미카 비모씨 마이크는 마이크가 두 개가 들어있어서 친구랑 이야기할 때, 인터뷰할 때 두 명 다 차고 마이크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목소리를 잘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말하고 가격이 뭐 삼십만 원이야, 사십만 원이야, 이런 말도 안 되잖아요. 코미카 비모씨 무선형 마이크는 마이크가 두 개 들어있는데 그 가격은 십육만 원이에요. 아까 보여드린 무선 녹음기보다 만 원 이상 저렴해요. 이제 좀 궁금해지죠? 그럼 뜯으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코미카 써져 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케이스 들어있네요. 케이스랑 설명서, 스티커겠죠? 사용 설명서, 스티커 들어있고, 제가 알고 있는 장점으로 이제 케이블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하나씩 빼서 보여드리면 충전 케이스고요. 수신기 하나, 그리고 송신기, 마이크죠. 마이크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 지금 빼자마자 전원이 켜져서 지금 아, 아, 아 보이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A 그리고 B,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케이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유에스비 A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되어 있는 충전용 케이블이에요. 그래서 한쪽 꽂고 한쪽 유에스비로 사용하시면 되는 충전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스마트폰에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스마트폰에 이렇게 이어폰 단자 꽂는 구멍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C 타입 투인원 아답터가 들어있습니다. 꽂으시고 이쪽에다가 꽂으면 돼요. 그리고 오디오 케이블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어떤 차이인지 제가 말씀드리면 이거는 티알에스고 이거는 티알알에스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일 겁니다. 어떤가요?
이 티알에스는 가운데 줄이 두 개예요. 그리고 티알에스에스는 가운데 줄이 세 개입니다. 어떤 용도냐? 티알에스는 카메라 그리고 컴퓨터에 꽂을 때 사용이 가능한 거고, 티알알에스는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스마트폰 그림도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코미카 VimoC 무선 마이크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 이 케이블로 연결해야지 사용이 됩니다. 티알에스 케이블을 꽂으면 소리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항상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요즘 스마트폰에는 이어폰 단자 꽂는 구멍이 없다고 했죠. 그러니까 C타입을 꽂고 여기다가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이거 직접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윈드 가드 두 개 들어있습니다. 뜯어서 보여드리면 아주 장착이 쉬워요. 이 윈드 가드는 바람 소리 안 들어가게, 그리고 푸푸푸 파파파 하고 이런 소리, 튀는 소리 안 들어가게 하는 건데 그냥 끼우면 돼요. 뭐 따로 뭐 있는 게 아니라 이 구멍 여기 뒤쪽 보이죠? 이 구멍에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끼우면은 끝. 참 쉽죠? 그럼 구성품이 어떤지 보여드렸고요. 그럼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거 보여드릴게요. 같이 밖으로 갑시다. Let's go! 네, 여러분, 그럼 밖으로 나왔고요. 지금 핸드폰에 거치하는 것부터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말씀드린 휴대폰에 이렇게 단자가 있죠. 이 단자에다가 이 회색 티알알에스를 꽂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꽂고 나머지 아웃 쪽에다가 선을 꽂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게 궁금할 거예요. 아니 이거 꽂고 이제 핸드폰에 이렇게 거치하는 것까지는 알겠어. 근데 얘 덜렁거려 가지고 이거 어떡하나요? 생각할 수 있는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일단 테이프로 이렇게 묶는 방법이 있는데, 테이프 중에서 이제 자국 안 남는 카메라 장비 같은 거에 붙이는 테이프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방법 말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다이소에 가면 이거 케이블 타이 천 원에 팔아요. 이걸 어떻게 활용하냐? 케이블 타이를 카메라 뒤에 홈 있죠? 여기다가 그냥 묶어요. 크게. 이러면 끝났습니다. 수신기가 뒤에 클립이 있죠? 이 클립을 여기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러면 거추장스럽지 않고 딱 편하게 찍고 다닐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수신기를 확인해 보면 소리가 들어가고 있어요. A 보시면은 움직이는 게 보이죠? 아, 아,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이시고요. 이 왼쪽 보시면은 A, B 하고 이렇게 스위치가 있어요. A, B 스위치가 있는데 가끔 친구랑 같이 영상을 찍으면 목소리 되게 낮은 친구들, 진짜로 어 그래 맛있네 어 이런 친구들이 있을 때 사용하는 버튼인데, 이게 뭐냐? 이 왼쪽 보면은 A, 볼륨 A, 볼륨 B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건 A인데 이제 B랑 두 개가 있어서 내 목소리는 괜찮은데 친구가 목소리가 너무 작다 그럴 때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음향 그래프를 보시고 친구 목소리를 올릴 수 있어요. 레벨 일부터 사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A 버튼을 누르면 지금 저도 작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레벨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사 이런 식으로 목소리가 조금씩 변합니다. 이게 지금 사고요.
이게 지금 일입니다. 목소리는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모드가 있습니다. 지금 모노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평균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할 게 모노 모드일 거예요. 모노 모드 있고, 우리가 이어폰 꽂고 노래를 들을 때 왼쪽에서만 들리고 오른쪽에서만 들리고 그게 스테레오 모드고, 그리고 세이프티 모드 있습니다. 세이프티 모드는 우리가 평소에 얘기하는 목소리가 하나엔 들어가요. 그리고 하나는 좀 낮게 들어갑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가끔 얘기하다가 목소리가 튈 때, 그래서 목소리가 깨질 때, 그때를 방지하기 위해서 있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할 건 모노 모드이기 때문에 이것만 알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실내에서 찍을 때는 아무것도 없이 찍은 거라 목소리도 울리고 그랬는데, 확실히 지금 코미카 VimoC3 무선 마이크를 사용하니까 목소리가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마이크를 정말 입에서 가까이서 말하고 있죠. 트트트 파파파. 그럼 바람 소리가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윈드 가드 낀 다음에 어떻게 변하는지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이렇게 윈드 가드 꼈고요. 그럼 아까 들렸던 바람 소리 트트트 파파파 소리가 좀 덜 들어가죠. 그런 다음에 그냥 여기 목에다가 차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너무 편리하죠? 네, 잘 보이죠? 지금 역광이어서 이쪽으로 옮겼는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코미카 VimoC3 무선 마이크잖아요. 얼마나 멀리까지 가능하냐? 이렇게 뻥 뚫린 곳에서는 이백 미터까지도 멀리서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들고 멀리 가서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는 코미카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이동하면서 쭉 뒤로 가면서 찍으면은 여기가 올림픽공원이라 생각보다 되게 멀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로 찍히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어, 이거 진짜 멀리까지 찍히네, 어쩌네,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당히 생각보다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혼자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저기서 지금 누가 이게 어, 이제 목소리 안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거를 알려줄 사람이 없는데 지금 여기서 보여드리면 저기 저기 보이세요? 이 평화의 문 다리 바로 옆에가 제가 카메라를 올려놓은 상태고, 지금 이 정도면은 일단 백 미터 넘은 것 같고요. 아무튼 정말 멀리서 저 카메라에 제가 담길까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이제 이 고프로, 고프로 마이크로 지금 녹음하고 있는 거 아니냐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고프로도 여기다가 잠깐 내려놓을게요. 이렇게 내려놓고 가도 제 목소리는 계속 똑같이 녹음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쭉 가고 있죠. 정말 멀리 왔는데 거의 저기 끝까지 가도, 깃발 있는 데까지 가도 계속 소리가 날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 멀리서 여러분들이 찍을 일이 있을까? <laughs> 그거도 의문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피사체가 보여야지. 아주 점으로 보일 것 같은데요, 이 정도 거리면. 일단 혼자 찍기 때문에 제 카메라가 걱정돼서 앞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저기 멀리까지 갔다 왔는데 느낀 게 있어요. 방금 쭉 멀리 가면서 목소리가 잘 들어갑니다. 언제 잘 들어가냐? 정면을 봤을 때 송신기랑 수신기가 같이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고 움직일 때는 잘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뒤돌았을 때, 지금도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뒤 도니까 조금 목소리가 찌직거리면서 안 돌아간다. 이거 여러분들 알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정면으로 보고 있다 그러면은 저기 맨 끝에까지 가도 목소리가 아주 클린하게 들어갔습니다. 지금 저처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제 사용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무선 마이크가 진짜 좋구나 이번 기회에 많이 느꼈어요. 노이즈 제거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도 보여드리면, 마이크 옆면에 보면 이 밑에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마이크에 파란 불빛이 들어오고 있죠. 파란 불빛이 초록 불빛으로 이렇게 변해요. 초록 불빛으로 변하면은 노이즈 캔슬링 모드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코미카 VimoC three를 사용하면서 진짜 느낀 건, 아, 무선 마이크가 진짜 대단하구나. 왜냐면 여러분 이제 제가 액션캠 들고 고프로 들고 막 많이 다니잖아요. 그러면은 크게 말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밖에 다닐 때 조금 크게, 완전 크게는 아니어도 제가 말하는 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저는 그렇게 말하면서 그 영상으로 편집하고 이제 자막 넣고 하는 건데, 친구랑 같이 갈 때는 친구도 그 정도로 목소리 내라 이런 말 못하지. 뭐 친구가 <laughs> 뭐 그냥 같이 밥 먹으러 따라온 건데 뭐라 그래. 그런 게 안 되는데, 지금처럼 코미카 VimoC three 마이크가 있으면 지금 제가 말하는 게 되게 조용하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냥 평소에 조용하게 친구랑 대화할 때 정도로 말하는데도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친구도 그냥 평소에 얘기하는 만큼만 얘기해도 마이크만 달고 있으면, 마이크가 두 개이기 때문에 그게 너무 좋죠. 친구 목소리도 같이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전에 사용하던 무선 녹음기보다 만 원 이상 저렴하고요. 십육만 원이랬죠. 그리고 <laughs> 둘이 사용하려면 녹음기 두 개 있어야 돼. 그럼 한 삼십사만 원 정도 들 텐데 이거 하나, 십육만 원짜리 하나로 해결 가능하다. 무선 마이크를 처음 사용해본 저로서는 되게 만족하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튜브 시작하고 친구 목소리도 들어가게끔 찍고 싶다, 근데 마이크 필요하다, 무선 녹음기 있으면 내 목소리밖에 못 집어넣습니다. 그거 알아두시고 이렇게 마이크 두 개 있는 코미카 VimoC three 무선 마이크 구매하시면 충분히 <laughs> 친구 목소리도 넣고 좀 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이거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번 영상은 코미카 VimoC three 무선 마이크 리뷰 영상이었고요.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